네, 안녕하세요. 연어입니다. 지금 현재 위치 여기 목동이에요. 목동 13단지. 네, 저는 어디 갔냐, 요거, 예, 55,000원. 이거 명품관에서 뜬 거거든요. 그냥 잡고 나왔어요. 예. 저희 덕교에서 뭐 한 8, 9만원짜리 몇 개 뜨긴 했는데, 예, 택시 타고 가기가 좀 그래가지고 요즘에 택시 찬스를 그렇게 쓰고 영종에서 택시 타고 콜 잡기가 좀 그래요. 그래가지고 뭐 어쩔 수 없는 상황에서는 타긴 하는데 그냥 넘기고 있다가 바로 근처에서 떠서 일단은 살짝 아쉽지만 그래도 일단은 왔고, 지금 여기 나오면서 버스를 봤는데 5630번? 예. 그거 저기 구로 찍고 가디까지 내려가는 버스 있어요. 그거 타고 그냥 내려갈게요. 여기서 물론 저기 오목교나 이쪽으로 올라가도 되는데, 여기서 목동 13단지라서 바로 옆에가 구로잖아요. 예. 그러면 넘어가는 것도 나쁘진 않아요. 예. 그리고 지금 바닥콜 상황이 그렇게 썩 좋지가 않네. 금요일이라서 콜이 좀 늦게 뜨긴 할 거예요. 우선은 구로 쪽으로, 구디 가디 쪽으로 가면서 다음 콜 좀 잡고 영상 또 이어갈게요. 예, 연어입니다. 지금 여기 가산으로 넘어왔고요. 가디 구디 사이에 있었어요. 가산 저기 디지털 단지 오거리에 거기 있었는데, 거기 있으면은 구디랑 가디 딱 중간이라서, 예, 보는데 기사님들이 양쪽으로 딱 갈라져 있어요. 정확하게 반반. 그러다가 저는 가운데 있다가 일단 가산 쪽에서 뜬 걸 잡았거든요. 우선 동탄으로 갈게요. 6만원. 기사님들이 아까 양방으로 다 봤을 때 기사님들이 100명이 넘게 찍혔었어요. 원래 이렇게 많아요, 이 시간에? 가디 구디 쪽에 기사님이? 이 시간에 와본 적이 몇 번 없어서 잘 몰라요. 아무튼 우선 이거 지금 <laughs> 6개 올라갔다 내려가고 해야 돼서 부지런히 가긴 해야 되는데, 아무튼 우선은 동탄 6만원. 빨리 나가는 게 낫네요, 여기서는. 네, 그러면 동탄 가서 영상 다시 이어가요.
네, 연어입니다.
지금 여기 동탄 능동 도착했고요. 이제 여기서 지금 저희 외삼미동에서 저 동탄 순환대로 223 나오면서 어딘지 봤거든요. 장지동이에요, 장지동. 그리고 금암마을 휴먼시아는 저기죠? 저기 어제 제가 갔던 데 근처, 세마역 근처로 알고 있고, 이제 여기서 하나 잡고 움직여야 되는데, 여기 있어도 콜이 뜨긴 해요. 그러니까 외삼미동이 그렇게 멀지 않단 말이에요. 걸어갈 만 한데, 단단한 게 하나 떠야 되는데, 거기서 마땅한 게 어떻게 해야 되나? 저게 장지동 25,000원. 뭐 콜이 없는, 아예 없는 시간이면은 그냥 찍고 움직이겠는데 굳이 지금은 저거를 잡고 갈 이유가 없단 말이에요. 서동탄역에서 영천동 20,000원짜리도 있네. 어허. 콜이 그래도 여기 근처에서 조금씩 뜨긴 하네요. 어허허허. 장지동은 30,000원을 35,000원? 35,000원? 고민된다. 한 방에 10,000원을 튀긴다고? 근데 이쪽엔 기사님들이 잘 없거든요? 12명밖에 없잖아요. 저거 한 번 더 튀면 장지동 갔다가, 아, 빠졌네, 이 엠병. <laughs> 에이씨. <laughs> 그만? 여기서 오산 금암마을 저기도 금방 가긴 할 거예요. 금방 가긴 하는데, 아하, 망포에서 호계. 야하하하하, 콜이 뜨는데 영상 찍을 때 하나 딱 주면 이쁜데. 아무튼 우선은 얼른 요 근처에서 잡자. 진짜 안 되면 이제 북광장으로 가긴 해야 돼요. 아, 근데 가기 싫단 말이에요, 나는. 북광장까지 가기는 싫은데 그래도 마땅한 게 없다고 하면은 가긴 가야겠죠. 예. 아무튼 우선 콜 좀 잡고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연어입니다. 와, 동탄 빡세네, 빡세. 진짜 빡세. 5만원 이상짜리 본 게 몇 개 없어요. 예, 몇 개 없고. 야탑 천사법인 거 3호 잡았다 뱉어버리고, 기분 나빠서. 그리고 또 뭐 잡았다 뱉었지? 아, 과천 4만원 잡았다 버리고, 평촌 가는 것도 35,000원 잡았다 버리고. 아, 뭐 마땅히 갈 만한 게 없어요, 콜이. 그러다가 <laughs> 결국에 잡은 게 사당 4호예요. 이제 올라가야 될 시간이긴 해요. 예. 근데 이것도 사당역 찍어놓고 또 저기 또 꼭대기 끌고 올라가는 거 아닌가 모르겠네, 진짜. 환장한데, 그럼 환장하는데, 진짜. 아, 진짜 빡세다, 빡세. 아쉽게 하나 놓친 거는, 물론 거리도 좀 멀긴 했어요. 저쪽 동탄역 쪽에서 뜨긴 했는데, 일산 풍동 가는 거 85,000원? 네, 그거 하나 아쉬운 거 말고는 없었어요. 예. 그거는 누를까 말까 고민하는데 그냥 바로 빠져버렸고.
쉽지 않아요. 쉽지 않아. 그러면은 저는 일단 사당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사당 가서 영상 다시. 예, 연어입니다. 지금 여기 사당 도착했어요. 삼익 드림뷰 아파트. 야, 여기 진짜 많죠. 이런 거는 꼭 예상을 벗어나진 않죠. 슬픈 예감은 언제나, 예, 빗나가질 않아요. 우선은 지금 여기 떠 있는 데가 여기거든요. 여기서 진짜 여기서 이쪽으로 넘어가면 봉천동일 거예요, 아마도. 그러니까 여기 사당의 끝일걸요, 아마도. 예. <laughs> 아무튼 여기 왔고, 우선은 사당역 쪽으로, 예, 한 1km 가다 보면은 뭐가 하나 뜨겠죠. 방금 전에 뭐 청방고 뭐 저쪽 사당역 근처에 있는 그 방배동, 예, 거기에서 뭐 봉천동 가는 것도 뜨고 뭐도 뜨고 했는데, 우선은 다 넘겼어요. 봉천동 그리고 회현동 또 뭐 떴더라? 그리고 카카오로 인천 경서동 그리고 화도 뭐 이렇게 떴었거든요. 봉천동은 다시 떴네. 봉천동 관악드림타운 저기 어디야? 여긴 25,000원인데 왜 저긴 30,000원이지? 출발 도착. 아, 여기구나. 아, 허허허허허. 진짜 서울도 뭐 딱히 답 있는 건 아니네. 콜 상황이, 예, 딱히 답 있는 건 아니야. 콜이 없네. 우선 저는 여기서, 아, 진짜 인천을 찍고 들어가야 되냐, 인천을 목배를 걸고, 예, 집 방향으로 들어가면서 돈을 벌면서 가야 된다. 아니면은 한 번 더 뭐 동탄, 수원 뭐 이런데 한 4, 5만 원을 한 번 더 치고 내려갔다 오냐, 그게 문제인데 내려가면 못 올라올 것 같은데. <laughs> 근데 뭐 못 올라와도 밑에서 타다가 그냥 어저께처럼 집에 가면 되긴 하거든요. 근데 내일이 또 토요일이라서 낮콜을 타러 나오려면은 조금 일찍 들어가는 게 좋긴 하고, 어렵네요. 아무튼 우선 저는 일단 사당역 쪽으로 가면서 다음 콜 좀 잡고 영상. 예, 연어입니다. 사당하고 이수 사이쯤에 있었어요. 예. 콜이 뜨기는 해요. 뭐 삥도 뜨고 뭐도 뜨고 다 뜨는데, 일단 밑으로 내려가는 거는 그나마 수원 고등동이었나? 예, 그거 하는 거 티맵으로 42,000원? 예. 잡았는데, 예, 손님이 취소했어요. 그거 취소됐고, 그리고 뭐 크게 뭐 뜬 거 없었어요. 삥만 계속 떠요. 삥. 삥. 그리고 갈까 말까 고민했던 거는 호계동 호계동 3만원, 샘마을 우방이었나? 예, 금방 가긴 하는데 왠지 느낌에 안양 평촌 쪽 가면은 느낌 안 좋아서 그건 넘겼고, 그러다가 일단은 저기 남현동 사당 저기 아래죠? 예. 거기에서 일단 뜬 거 잡았어요. 일단 송도로 갈게요. 송도 4만 얼마야? 43,000원이었나? 2,000원이었나? 어차피 저희 남현동에서 송도 가면요, 저 뭐야, 바로 여기서 그냥 나가자마자 강남순환 올리기 때문에 금방 가긴 하거든요. 또 착지가 아트인프로지오라서 주차가 좀 빡센 데긴 한데 그래도 갈게요. 일단 인천 2시면 인천 들어가야 돼요. 그러면은 일단은 진짜 얘는 집에 갈 생각이 없어요. 지금 능평동 가는 건데 지금 화면 녹화기 안 켜고 있거든요. 제가 능평동 가는 건데 25,000원부터 시작해서 40,000원까지 올렸다가 다시 내려오고 막 그래요. 네, 아무튼 우선 저는 송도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송도 가서 영상 다시 이어갈게요. 송도 도착. 그리고 논현동에서 영종 하늘도시 가는 게 하나가 있어요. 있고 여기서 하나 줬으면 좋겠는데요. 진짜로. 이제 여기서 전 타봤자 인천 삥 한두 개 타다가 들어가는 거, 예, 그거 말고는 없죠 뭐. 그러니까 <laughs> 오늘 힘드네. 금요일날. 콜이 내가 가는 데만 없었나? 아까 저기 어디야? 가산 갔을 때도 그렇게 콜 상황이 좋지 않았고, 동탄 갔을 때도 마찬가지였고, 사당 갔을 때도 별로였고, 다 별로였네 오늘은. <laughs> 우선은 지금 솔직히 말해서 영종이 뜰 가능성이 그나마 높은데, 제가 항상 얘기하지만 연수동 아니면 동춘동 저기 라마다 호텔 있는 데거든요. 송도 안에서는 안 뜰 것 같아요. 여기서 느낌에. 뜨면 물론 감사하겠지만, 근데 지금 제가 떨어진 데가 아트인 푸르지오라서 여기서 자전거 타고 올라가면은 라마다는 금방 가요. 금방 가는데 라마다를 가게 되면은 제가 다른 빙을 안 잡고 버틸 거란 말이에요. 분명히. 영종만 기다리다가. 그러면 죽을 가능성이 매우 높아지죠. 어떻게 해야 되나 모르겠네요. 오늘은 진짜 어떻게 뭘 해야 될지 딱 답이 안 정해져요. 오늘은 머릿속이 정리가 안 돼, 일하면서. 아무튼 우선은 동전 던져서 어디로 갈지도 모르겠고 그냥 밝힌다는 대로 또 갑니다. 그러면은 다음 콜 잡고 영상 다시 이어갈게요.
예, 연어입니다. 지금 송도에서 그냥 방황했어요. 계속 방황. 송도 삥 15,000원짜리 뜨게 했는데 그냥 타기 싫어서 일이 하기 싫어졌어요. 그래가지고 그냥 방황하고 있는데, 영종도는 아까 저기 소래에서 떴던 거? 소래였는지 논현동인지 아무튼 그쪽에서 떴던 거 하나 말고는 보이는 것도 없었고, 이제 오늘은 그냥 영상은 이제 여기서 마감을 할게요. 예, 더 영상을 찍어봤자 뭐가 의미가 없어요. 예. 어차피 여기서 타봤자 삥이긴 한데 어차피 혹시라도 영종 잡게 되면 좋겠지만 그럴 희망은 전혀 없을 것 같고, 오늘 네 콜 탔는데 마음에 드는 콜이 진짜 단 한 콜도 없네요. 오늘은 진짜 마음에, 이거 아까 사당 가는 거는 손님이 5,000원, 막 5만원 주면서 잔돈 됐어요. 예. 그걸로 해서 그냥 됐고, 와, 오늘 진짜 마음에 드는 콜이 단 한 콜도 없네요. 단 한 콜도 없어. 가디에서 동탄 가는 거는 그나마 법인 콜이니까 저 정도는 주는 게 맞긴 한데, 동탄에서 자빠진 게 오늘 타격이 너무 큰 것 같아요. 오늘은. 동탄에서 얼른 찍고 올라왔어야 되는데, 그 풍동 가는 거 85,000원을 조금 무리해서 바로 잡았어야 됐었어요. 그거를 아직도 후회되네. 8호였는데 8호 풍동 8호 그걸 잡았으면 그 다음 어떻게 됐을지는 모르겠지만 지금보다 매출 나았을 거예요, 아마도. <laughs> 아무튼 오늘 다들 수고들 하셨고요. 저는 이제 해경 쪽으로 그냥 슬슬 올라가고 있어요. 아는 기사님 있다 그래서 같이 그냥 있다가 버스 타고 이제 복귀하면 될 것 같네요. 그럼 다들 수고들 하셨고요. 저는 이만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내일 뵐게요. 안녕히 계세요.